<laughs> 야, 바보야. 그거 스틱을 살살 밀면 돼. 이렇게 탁탁탁탁 이게 아니라 살짝만 밀면 된다고. 천천히 간다고. 그럼. 아니, 그거 아니라고. 스틱을 살짝만 밀으라고. 이렇게 살짝. <laughs> 살짝 해보라고, 살짝. 야, 땡칠아, 뒤로 가라. <clears throat> 자, 첫 번째 <laughs> 관람지는 고질라예요. 잘 보세요. 예. <laughs> 나 왜 마음만은 아니 평양 말고요. <laughs> 아니 씨발, 마음만은 서울이요, 서울. <laughs> 서울. 전 최애가 김정일. 서울 강남이요, 강남. 아, 여긴 딱 이니셜 D 노래 틀고 가야 되는데 여기. 야, 뭐야, 넬리 누구야? 넬리가 너한테 하트했어. 야, 넬리가 너한테 하트 그려놓고 갔다고, 새끼야. 봤어? 넬리 누구야? <laughs> 넬리 누구냐고? 뭐야?
너한테 없는 거.
여친이야? 나 집에 간다. <laughs> 저 근데 그림은 어떻게 그리는 거람? 비상관리센터 매니저. 좋은 아침입니다. 112 지령요원 공석 지정을 지원하고 싶습.
Are you serious?
제 이력서입니다. 탈락. 개새끼 그거. <laughs> 이력서에 씨발. <laughs> 그래서 차 보이죠? 차 보이죠? 그러면은 핸들 돌려서 이렇게 들어갑니다. 보이시죠? 대가리 탁 뒤통수 넣고 여기서 어느 정도 들어갔다 싶으면은 약간 요렇게.
What the f, man?
<laughs> <laughs> 이게 <laughs> 오해가 있어. 그 원래는 <laughs> 그 띠띠띠띠띠 자는 애들이 한 명도 없냐? 어이 개새끼! 어이 개새끼! 개새끼가 뒤질라고 씨. 뒷차가 계산이요. 한 번에 계산이요. 뒷차가. 뒷차가 없네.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은 없니? 없구나 그딴 거. 아, 리폼해서 색깔까지 바꾸면 이쁠 것 같다고? 그래, 리폼 도구도 챙기자 그럼. 아우 존내 귀찮아 씨발. 집까지 들어갔다 나왔다 씨발. 로딩 계속하고. 아 이거 하이패스인 줄 씨발. <laughs> 아 이거 하이패스인 줄 알았네. <laughs> 아 파란 차선이길래 아 하이패스인 줄 알았네. 오해가 있었어. 채팅 어떻게? 아 메리야. 하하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 차가. 아이 개새끼! 내려. 내려 이 개새끼야 내려. 저 새끼가. 네가 과속해서 도망간다고 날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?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동생아, 내가 하나로 알려줄게. 너는 한 박자가 느려. <laughs>
아, 지금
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한 박자 빠르게 하면 될 것 같은데?
<laughs> 또 시작이네.
뭐야?
아이!
안 돼! <laughs>
두 수 앞을 보는 동생한테 지셨죠?
하세님 오늘 예민하시네. 아, 맞아요. 제가 오늘 좀 예민하죠. 맞죠? <laughs> 제가 오늘 좀 예민해요. 예. 오늘 제가 좀 예민합니다. 죄송합니다. 내일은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되게 티모 이렇게 되게 그렇게 생겼다. 잘생겼다. <laughs> 그리기 재밌네. 그림 개 빡이라니. 아, 이 그림이 빠았다고요? 맞네. 내가 더 잘 그렸어야 했는데. 네, 노력하세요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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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노력해야죠. 네네. 노력해야죠. 그래요? 아, 코랑 입이랑 구분이 안 가요? 네 얼굴도 구분이 안 가요.
미션 성공.
죄송한데 거울 보세요. 니도 좋네. 눈이랑 코랑 입이랑 구분 안 가요. 다 좋네. 뭉친 찰흙처럼 생겼어요. 아시겠어요? <laughs> 이분 갑자기 왜 화났는지 아시는 분? <laughs> 아이, 미친놈인가?
미션 성공.
<laughs> 뭐가 성공이야 또 씨발 쟤는. 진정해 알렉스. 이거 고양이가 기분 좋을 때 내는 소리 아닙니까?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자고요. 우리 알렉스 기분 좋구나. 아! <laughs> 알렉스.
너무 좋앙.
<laughs> 알렉스, 너 지금부터 검사할 거예요. 신체 검사할 거예요. 청각이 있는지 봅니다. 저 뜁니다. 뛰는 소리 나요? 들려요? 지금은요? 안 들려요? 한 칸만 더 가볼게요. 으아!
그림 실력 떡락했다고요? <laughs> 아니 저기요, 그 본인 얼굴 사진 그런 식으로 보내놓고 하실 말씀은 아니시죠. 공개합니다. 그런 식으로 하시면. 저 진짜 공포게임 하는 줄 알았잖아요. 아까 메일 열었는데. 스토커들이 약간 보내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약간 저주할 때 쓰는 약간 그런 얼굴이던데? 무슨 소리냐고요? 진짜 무슨 소린지 몰라서 그래요? 사진 나한테 이거 보낸 거 잘못 보낸 거예요, 그럼? 내가 잘못 본 거야? 나 제대로 본 거 맞잖아요, 그죠? 이거 요즘 인스타에서 유행하는 필터라고요? 보여줘도 돼요? 어차피 이거 님 얼굴 아니잖아요. 이거 그냥 님 눈이랑 입이잖아요. 상관없어요? 아니 이걸 나한테 메일로 그려달라고 보내줬는데 아니 내가 안 놀래냐고. 이거 막 상대방 저주할 때 쓰는 그런 거 아니냐고 이거. 늘랑이가 이거 그림 달라고 안 했어. 왜 그러지?